안녕하세요. 서울기록원 학예연구사 고아름입니다. 서울기록원에서는 오일팔 민주화운동 사십 주년을 맞이하여 아주 특별한 전시를 준비하였습니다. 전시의 주인공은 바로 이 한 권의 책입니다. 죽음을 넘어 시대의 어둠을 넘어, 약칭 넘어넘어입니다. 천구백팔십오 년에 출간된 이 책은 오일팔 민주화운동에 대한 광주 시민의 시각과 목소리를 체계적으로 정리한 최초의 기록물로서 오일팔 진상규명을 위한 유력한 증거이자 기초문헌으로도 활용되어 왔습니다. 오일팔 민주화운동의 역사를 증언하는 가장 신뢰할 만한 자료인 이 책과 엄혹한 시절 이러한 기록을 남긴 용기 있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전시로 만나보면서 어쩌면 서울이 겪어야 했을지도 모르는, 어느 지역에서나 일어날 수 있었을지도 모르는 사십 년 전 광주의 역사를 함께 기억하고 기념하고자 합니다. 천구백팔십 년 오월 십팔일부터 이십칠일까지 열흘간의 항쟁이 진압된 후 어느 누구에게도 이 사건을 입에 담기란 쉽지 않은 일이었습니다. 얼마간의 시간이 지나자 유족들을 비롯한 피해자들의 입에서 가장 먼저 오월 광주의 이야기가 조금씩 흘러나왔고 용기 내어 증언을 하기도 했으나 그들이 겪은 현실에 비해 언어는 너무나 싱겁고 왜소했습니다. 진실을 알리기 위한 분신이나 투신도 이어졌습니다. 이것은 자신의 죽음을 통해서라도 알려야만 하는 진실이 있음을 가리키는 증언행위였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죽음조차도 진실을 말하는 데에는 이르지 못했습니다. 누군가는 자신이 듣고 겪은 바를 체계적이고 또렷한 방식으로 드러내야 했지만 결코 쉽지 않은 일이었습니다. 이 사진은 광주 의거자료집 오월 그날이 다시 오면에 실린 사진으로 항쟁을 진압한 계엄군이 소독차를 동원하여 피비린내 나는 거리를 청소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뿌연 소독차의 연기에 둘러싸여 모든 것이 희미하게 보이는 이 사진처럼 자신이 본 진실을 말을 하고 싶지만 말할 수 없는 그 숨막히는 강요된 침묵에 짓눌린 당시 광주의 억압된 분위기를 이 사진에서 느낄 수 있습니다. 광주 시민들은 끊임없이 서울에, 전국에 광주의 진실을 알리려 노력했습니다. 재경 전남도민의 팔백만 서울시민에게 고함, 광주 제이대 교수의 서울시민에게 드리는 글에서는 서울시민들이 광주를 욕되게 하는 어떠한 기만과 책동에도 속지 말기를 바라며 광주의 피를 헛되게 하지 말고 한민족으로서 함께 민주화를 위해 싸우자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들의 바람이 서울에, 전국에 닿기에는 국가가 규정한 진실의 힘이 너무 막강하였습니다.
우리는 이제 항쟁의 마지막 날로 돌아갑니다. 끝까지 도청을 지키자며 이백여 명의 시민이 남아있었으나 막강한 화력을 갖춘 계엄군에 맞서 승리할 수 있는 확률은 없었습니다. 민주투쟁위원회 대변인 윤상원은 나이 어린 학생들은 살아남아 우리가 어떻게 싸우다 죽었는지 역사의 증인이 되어달라며 고등학생과 여학생들에게 집으로 돌아갈 것을 강력히 권고하였습니다. 여기 보이는 이 문서는 윤상원 등 들불야학의 교사들과 학생들이 투쟁을 고무시키고 방향을 제시하기 위해 제작하고 배포해온 투사회보입니다. 철필로 쓰고 등사기로 인쇄한 거친 유인물이었지만 투쟁의 정황 등 소식에 목말라 하던 시민들에게는 훌륭한 대안 언론이었습니다. 민주투쟁을 지속하기 위해 구 호부터는 투사회보라는 어감이 강한 단어 대신 민주시민회보라는 이름으로 배포하게 됩니다. 이쪽 벽면에는 들불야학 학생 남영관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항쟁의 마지막 날 속으로는 내 인생 끝나버렸다 생각하면서도 죽음을 각오하면서까지 총을 들 수밖에 없었던 심경이 잘 나타나 있습니다. 지금까지도 광주 시민군 무장의 정당성을 의심하며 폭도라고 치부해버리는 주장이 있습니다. 하지만 공수부대의 폭력에 무방비로 노출된 광주 시민들에게 무장은 상황 전개에 따른 자연스러운 논리였습니다. 이 성명서에서는 그들이 왜 총을 들 수밖에 없었는지 그 이유를 광주 시민군 스스로 묻고 스스로 답하는 형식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천구백팔십 년 오월 이십칠일 새벽 두 시 삼십 분 전남도청의 마지막 방송은 시민군이 수세에 몰리고 있으니 모두 밖으로 나와 싸우자는 것이 결코 아니었습니다. 계엄군의 총칼에 우리 형제 자매들이 숨져가고 있다. 우리는 최후까지 싸울 것이니 우리를 잊지 말아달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우리를 잊지 말아주십시오. 그들의 이 마지막 호소는 끝까지 남아 싸울 수밖에 없었던 우리의 진실을 다만 기억해달라는 것이었습니다. 죽음을 넘어 시대의 어둠을 넘어는 이렇게 그들을 기억하기 위해서, 잊지 않기 위해서 당사자들과 목격자들의 기록과 증언을 모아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활기 되찾은 광주라는 제목의 이 영상은 항쟁 직후 방영된 대한뉴스 천이백팔십오 호입니다. 광주는 현재 아무 문제 없으며 거리는 출근하는 시민들로 분주하고 모든 관공서는 정상 근무를 하고 있고 거리는 아름답게 가꿔나가는 중이다라며 당시 광주 상황과 반대되는 밝고 경쾌한 분위기의 영상이 전국에 방영되었습니다. 두 번째 섹션은 언론이 모두 통제되고 광주에서 벌어진 일에 대해 쉽게 말할 수 없는 국내 상황 속에서 어떻게든 이 사실을 알리고자 노력했던 푸른 눈의 목격자들의 이야기입니다. 그들의 피나는 노력이 있어 오일팔 민주화 운동은 전국화되기에 앞서 세계화가 먼저 되었습니다. 광주항쟁 당시 미국 평화봉사단 소속으로 전남대학교 병원에서 봉사활동을 했었던 팀 원버그는 자신이 광주에서 보고 들은 것을 광주항쟁, 목격자의 견해라는 제목의 논문으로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바로 이 보고서인데요. 항쟁 직후 도청에서 시신을 수습하는 등 적극적인 활동을 했었던 팀 원버그는 광주항쟁이 알려진 것처럼 외부의 불순 세력에 의해 사전 계획된 것이 아니라 공수부대의 과잉 진압과 학살에 따른 자연 발생적이고 자발적인 시민 저항이라는 점을 강조하고 제대로 된 진상규명이 필요하다는 점을 이 논문에서 역설하고 있습니다. 영화 택시 운전사를 보신 분들이라면 아주 잘 알고 계실 인물이 바로 위르겐 힌츠페터인데요. 독일 제일 공영방송 아시아 특파원이었던 힌츠페터는 광주 현장을 필름에 담았고 스물두 시간에 걸쳐 검문을 뚫고 도쿄까지 직접 가지고 갔습니다. 이것을 계기로 광주 소식을 접한 세계 언론의 기자들이 광주로 몰려왔습니다. 그들은 편견 없이 광주의 소식을 전달했고 이는 해외 언론을 움직이는 데 크게 기여했습니다. 이 자료는 천구백팔십 년 유월 이일자 뉴스위크 국제판 원본입니다. 미국 시사주간지 뉴스위크는 천구백팔십 년 당시 미국판, 국제판 두 판본이 있었고 국내에는 미국판이 유통되었습니다. 현재 국내에서 이 기사 원문을 그대로 본다는 것은 불가능에 가까운데요. 당시 신군부가 철저한 검열을 통해 오일팔 관련 기사를 절취하거나 먹칠하여 비판의 흔적을 지웠기 때문입니다. 국회 도서관이나 국립중앙도서관에서 뉴스위크 해당 페이지를 봐도 차례의 제목은 먹칠이 되어 있고 본문 기사는 절취되어 사 쪽에서 십일 쪽으로 바로 건너뛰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서울기록원이 해외 개인 소장자로부터 확보한 원문에는 첫 머리에서부터 오일팔은 육이오 전쟁 이후 한국에서 발생한 폭력 사태 중 최악의 사건이라고 신군부에 대한 비판을 가감없이 적으면서 광주의 참상과 신군부가 자행한 폭력, 한국의 정치적 상황을 고스란히 담고 있습니다. 사진에서 보시는 아놀드 피터스는 오일팔 당시 광주에서 선교활동을 하던 인물로 미국 씨비에스 기자와의 인터뷰를 통해 광주의 진실을 알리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그는 천구백구십오 년에 오일팔 광주 사태라는 책을 발간했는데요. 신군부의 헬기 사격에 대한 사진과 목격담이 서술되어 있어 오일팔 진상규명과 관련하여 최근 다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광주에서 활동하던 또 다른 선교사 헌틀리 부부는 위험을 무릅쓰고 광주항쟁 사진을 해외로 전해 광주의 진실을 가감없이 알렸습니다. 또 미국 장로교 잡지에 에세이를 기고하면서 광주의 일은 광주만의 일이 아니라 독재를 겪고 있는 개발도상국 시민의 보편적인 아픔이며 선교사들은 이를 외면하지 말고 증언하여 국제사회의 관심을 불러일으켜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미국, 캐나다 등 해외에서는 한국의 민주정치 발전을 후원하기 위한 단체가 결성되어 활발한 활동을 전개했습니다. 이 단체들은 광주항쟁의 진상을 적극적으로 알려나가면서 한국 정부에도 압력을 행사하여 한국의 인권 개선을 촉구하였습니다. 이 사진 속 여성은 유신정권기 한국에 파견되었던 선교사 린다 존스입니다. 선교사들의 네트워크인 월요 모임의 회장이었던 린다 존스는 광주의 월요 모임 회원들이 전한 정보로 오일팔 소식을 낱낱이 접하고 있었고, 광주항쟁이 한참이었던 오월 이십일일에 시카고 트리뷴지에 편지를 보내 광주항쟁에 대한 미국 정부의 소극적인 태도를 미국 시민들에게 알려달라고 읍소하기도 했습니다. 린다 존스는 자신이 수집하고 정리한 한국 활동 관련 기록들을 지난 이천사 년 민주화 운동 기념사업회에 기증하였습니다.
해외에서는 광주항쟁 관련 소식이 외신 보도를 통해 빠르게 전해졌지만 한국 내부에서는 언론과 출판의 자유를 박탈당한 채 광주 관련 서적이 불온 서적으로 낙인 찍혀 세상에 나오기가 무섭게 몰수당하고 있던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나 법으로도 위협으로도 폭력으로도 영원한 침묵을 강요할 수는 없었습니다. 지금 보시는 오월 그날이 다시 오면은 천주교 정의평화위원회에서 발간한 사진자료집입니다. 이미 여러 차례 자료를 빼앗긴 바 있었던 정의평화위원회는 제본기를 구입해 광주대교구 청사 지하 주차장에서 직접 이 사진집의 초판을 만들었습니다. 그러한 상황 속에 넘어넘어의 초고를 집필하고 있었던 이재희는 당시 느꼈던 공포에 대해 또다시 수감생활과 고문을 각오해야 한다는 두려움에 마음속으로는 계속 뒷걸음질을 치고 있었다며 당시 상황을 회고했습니다. 당시 상황을 생각하면 광주항쟁에 대한 편찬 시도는 고양이 목에 방울을 다는 일과 같았다고 회고했습니다. 넘어넘어의 초고는 주로 이재희의 신혼집에서 집필되었습니다. 그는 타자기의 소리가 새어나갈까봐 두꺼운 담요로 창문을 가리고 글을 써야 했습니다. 당국의 급습에 대비해 가족들 사이에 암호를 정해두기까지 했습니다. 실제로 넘어넘어를 인쇄한 출판사 대표와 대표 작가로 이름을 빌려준 소설가는 체포되었고 아직 제본도 안 된 초판본은 거의 몰수당했습니다. 천구백팔십오 년에 출판된 넘어넘어는 천구백팔십칠 년이 되어서야 시중 판매가 가능해졌습니다. 천구백팔십오 년 당시에는 이름을 밝힐 수 없었던 숨은 저자 이재희의 인터뷰를 영상을 통해 만나볼 수 있습니다. 어느 누구도 광주항쟁 전체를 다 알 수는 없었기에 오일팔을 기록하기 위해서는 자료부터 모아야 했습니다. 천구백팔십 년 말부터 정용화, 조봉훈, 소준섭 등이 초기 작업을 주도했는데 수집한 자료에는 항쟁 당시 개인이 써둔 수기뿐만 아니라 병원 진료기록, 재판기록, 사진 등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천구백팔십사 년 십일월 전남 민주청년 운동협의회가 만들어지면서 광주항쟁 오 주년을 맞는 천구백팔십오 년 오월까지 출간하는 것을 목표로 드디어 넘어넘어의 원고 작업이 시작되었습니다. 집필을 담당하게 된 이재희와 조양훈에게 주어진 것은 대여섯 자루의 자료더미였습니다. 방대한 양의 자료를 분석하고 분류하며 사실관계 확인을 위해 관계자들을 만나 증언을 들었습니다. 이곳은 저자 이재희의 당시 취재노트가 있습니다. 수기로 적은 최초 집필 계획, 광주항쟁 당사자들의 인터뷰 등을 보실 수 있습니다. 타이핑을 넘기기 직전 수기로 작성된 넘어넘어 초고 역시 이번 전시에서 만나볼 수 있는데요. 사건의 이해를 돕기 위해 조양훈이 직접 그린 지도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초고는 천구백팔십오 년 사월 초에 완성되었고 이제 문제는 어떤 출판사에 부탁하고 어떤 사람을 저자로 세울 것인가 였습니다. 풀빛 출판사의 나병식이 출판을 맡아주기로 했고 장길산으로 유명한 소설가 황석영이 기꺼이 대표 저자로 이름을 빌려주었습니다.
황석영은 타이핑된 원고를 모두 자신의 손으로 원고지에 옮겨 쓰고 본문에 소제목을 달고 도입부를 새로 썼습니다. 천구백팔십오 년 오월 이십일 넘어넘어는 마침내 세상에 나오게 되었습니다. 출판된 넘어넘어는 당시 오일팔 민주화 운동에 대한 사실을 알 수 없었던 국내 국민들에게 큰 충격을 주며 지하 베스트셀러로 널리 읽혔습니다. 넘어넘어를 비롯한 오일팔 기록을 통해 알게 된 광주 학살에 대한 분노는 서서히 끓어오르다 결국 천구백팔십칠 년 유월 항쟁으로 불타올랐습니다. 팔십 년대 민주화 운동을 추진한 힘의 원천이 바로 광주항쟁이었으며 광주는 한국 정치의 향배를 바꾼 풀뿌리 운동의 시작점이자 결집점이 되었습니다. 여기에 소개하고 있는 사진집의 제목은 팔십 년 오월에서 팔십칠 년 유월로입니다. 천구백팔십칠 년 유월 민주항쟁이 천구백팔십 년 광주항쟁의 계승임을 극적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기 죽음을 넘어 시대의 어둠을 넘어의 모든 판본을 총망라한 전시대가 있습니다. 이 중에는 이번 전시를 준비하며 그 존재를 처음 알게 된 것도 있어 십 종이나 되는 넘어넘어 판본을 모두 한자리에 모은 전시는 이번이 처음이라는 점에서 굉장히 의미가 깊습니다. 처음 세 권은 초판본입니다. 최초의 초판본은 불온서적이라는 이유로 거의 모두 압수당하였고, 세 번째의 초록색 표지의 초판본이 개정판이 만들어지기 전까지 가장 오랫동안 독자들과 만났던 형태입니다. 이 판본은 독일에서 제본되어 유통된 독일 지역 제본판입니다. 책값은 정하지 않았고 각자 성의껏 돈을 내어 제작비를 마련했다고 합니다. 표지는 미술대학 유학생이 새로 디자인했고 뒤표지 안쪽에는 타자기로 책의 제작 관련 정보가 작성되어 있습니다. 초판본이 나온 그해 가을에 일본어판이 출간되었습니다. 책의 제목은 초판본의 부제목이었던 광주 오월 민중항쟁의 기록입니다. 십 종 중에 영어판은 두 개 포함되어 있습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유씨엘에이 아시아 태평양 지역 연구 시리즈로 출간되었고 한국학 교재로도 사용되었습니다. 이후 오일팔 기념재단이 이 책의 저작권을 확보하여 이천십칠 년 재출간하였습니다. 이 책은 죽음을 넘어 시대의 어둠을 넘어 이라는 제목으로 발간된 광주항쟁 사진집입니다. 광주항쟁 당시 사용되었던 유인물, 노래가사 등과 함께 희생자에 대한 정보도 포함하고 있습니다. 계속되는 오일팔 민주화운동에 대한 진실 왜곡과 은폐에 맞서 방대한 기록의 분석을 더해 지난 이천십칠 년 개정판이 출간되었습니다. 천구백팔십오 년 초판 때에는 밝힐 수 없었던 이재희 전영호의 이름도 황석영과 함께 나란히 저자로 등록하였습니다. 이천십구 년에는 홍성담의 판화를 표지로 장식하여 양장본으로도 출간되었습니다. 민주화 이후 우리 사회는 군부 독재 시기의 국가폭력과 인권 침해 등 역사적 진실을 규명하고 과거를 청산하기 위해 노력했고, 이러한 국가주도의 과거 청산 작업의 중심에는 바로 광주항쟁이 있었습니다. 이는 민주화 이후 최초의 과거 청산 사업으로서 이와 관련한 법률 제정과 정책 실현이 이후 대한민국 모든 과거 청산 작업의 모델이 되었습니다. 광주 문제와 관련하여 그 해결을 위한 다섯 가지 원칙이 시민사회에 의해 정립되었습니다. 진상규명, 책임자 처벌, 피해 배상, 명예회복, 기념사업의 실시라는 이 오 대 원칙은 이후 치열하게 전개된 책임자 처벌운동의 지침이 되었습니다. 시민사회가 불순분자들에 의한 폭동이라는 독재 정권의 규정을 바로잡고 국가를 상대로 광주 문제의 해결의 원칙을 제시하여 수용하도록 압박할 수 있었던 것은 시민들 스스로 기록을 수집하고 생산하는 노력이 뒷받침되었기 때문입니다. 광주 시민들 스스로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려는 노력인 이 광주 시민사회 의식조사는 광주 시민과 유가족, 부상자 등을 대상으로 오일팔에 대해 어떻게 인식하고 있으며 어떻게 문제를 해결할 것인지 등을 묻고 그에 대한 방안을 모색한 자료집입니다. 이 두꺼운 책은 광주 오월 민중항쟁 사료 전집으로 무려 오백 명의 구술 기록을 담고 있습니다. 이 책은 천구백구십 년대 권위주의 정권이 형식적으로나마 민주화를 표방하면서 광주 사태를 민주화의 일환으로 굳혀 부르던 시기에 그러한 흐름을 분명하게 만드는 역할을 했습니다. 천구백팔십팔 년에 열린 광주 청문회는 국민들에게 광주항쟁을 알리는 전환점이었습니다. 하지만 오일팔이 어떻게 일어났고 누가 발포 명령을 내렸으며 몇 명이 희생되었는지는 밝혀내지 못한 채 막을 내리자 시민사회는 광주 학살의 책임자를 밝히고 처벌하기 위한 사법투쟁을 전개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결과 천구백구십오 년 오일팔 민주화운동 특별법이 제정되었고 이 법에 따라 전두환, 노태우 전 대통령이 법정에 섰으며 마침내 대법원은 오일팔은 내란 및 내란 목적을 위한 살인행위였다고 판결했습니다. 천구백팔십 년 오월의 진짜 폭도는 광주 시민이 아닌 신군부와 계엄군이었음이 사법적으로 확인이 되었고 이로써 오일팔 가해자들에 대한 처벌도 일단락되었습니다. 광주 민중항쟁 다큐멘터리 천구백팔십은 천구백팔십팔 년 팔십구 년에 진행된 광주 청문회 당시 국회 광주특위에 참여했던 사람들이 모여 청문회를 통해 밝혀진 사실들을 정리한 책입니다. 유시민이 대표로 집필하였고 출간 십 년 뒤인 이천십 년 기억하는 자의 광주라는 제목으로 개정 증보판을 발간하였습니다. 신군부가 광주 사태를 북한의 사주를 받은 불순분자들에 의한 폭동이라고 규정하여 진압한 이래로 오랫동안 오일팔에는 빨간 딱지가 붙어 있었습니다. 이천십사 년 넘어넘어의 저자들은 또다시 어둠을 넘어서기 위해 다시 한자리에 모여 개정판 작업을 시작했습니다. 여전히 광주항쟁이 왜곡과 폄훼의 대상이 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광주의 진실은 오일팔 사십 주년을 맞는 오늘날까지도 힘겨운 싸움을 벌이고 있습니다.
전시장 입구에 설치되어 있는 영상의 제목은 다시 넘어넘어입니다. 찾아오시는 대부분의 관람객들이 힐끗 본 후 본 전시장으로 들어가실 텐데요. 전시를 다 돌아보고 난 후 다시 감상하시면 더 좋은 영상입니다. 지하에서 쓰여지고 읽혔던 천구백팔십 년의 광주의 기록이 이천이십 년 사람들의 모습과 목소리에 담겨 되살아납니다. 서울과 광주의 다양한 시민들이 참여한 이 영상은 고립되었던 광주의 상처를 지금의 우리에게 현존하는 진실로 불러들여 보듬으려는 시도로 제작된 작품입니다. 천구백팔십 년 광주의 기억은 무고한 시민을 짓밟고 집권한 군부 독재 세력에 대한 민주화 운동으로, 항쟁의 정신을 기리기 위한 기억 기록 투쟁으로, 부정적 유산을 청산하고 올바른 역사를 복원하려는 과거사 청산 운동으로 표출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죽음을 넘어 시대의 어둠을 넘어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시민들의 작은 기록들이 모여 이뤄낸 넘어넘어는 오늘도 오일팔의 기억을 생생히 전하면서 진실을 묻고 있습니다. 로비 공간에 마련된 관람객 참여 공간에서는 오일팔을 다양한 방식으로 기억하고 기록하는 미래 세대의 이야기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다양한 활동을 하는 많은 팀들 중에 서울기록원의 아카이브 전시와 맥락을 같이 하는 네 개의 팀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 팀들의 공통점은 사십 년 전의 광주 이야기를 지금 세대인 우리들이 어떻게 기억할 수 있을까 하는 문제의식에서 작업을 시작했다는 점입니다. 첫 번째로 만날 수 있는 오월 안부 프로젝트의 오월 광주에서 보내는 안부는 천구백팔십 년 오월을 온전히 지켜봤던 나무, 길, 육교, 도청 현판, 분수대 등의 존재들을 엽서의 이미지로 불러내어 엽서를 쓰고 받는 이들이 일상에서 오월을 기억할 수 있도록 기획한 엽서 쓰기 프로젝트입니다. 오프라인 전시에서는 이 책상에 앉아 친구들에게, 가족에게, 광주 영령들에게, 당시 시민군에게 직접 엽서를 써볼 수 있습니다. 광주의 오월 프로젝트는 일상에서 부드러운 방법으로 광주의 오월을 기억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 라는 질문에서 시작되어 오일팔을 경험하지 않은 젊은 세대가 오르골을 통해 오일팔을 조금 덜 어렵고 덜 불편하게 생각해 볼 수 있는 기회를 만들기 위해 기획되었습니다. 광주의 오월 오르골은 오일팔 민주화 운동과 관련된 여섯 가지의 상징물을 만들어 사용자가 직접 조립할 수 있도록 구성했고, 오르골의 태엽을 돌리면 여덟 마디 정도의 님을 위한 행진곡을 맑은 멜로디로 들을 수 있습니다. 오월 식탁은 젊은 세대들에게 익숙한 먹방, 쿡방의 방식으로 광주 여성들의 오월 이야기를 들려주고 있습니다. 그날의 광주에도 우리의 일상처럼 밥을 안 치고 반찬을 만들고 일상을 지키기 위한 노력이 있었음을 알리기 위해 일상을 지켜준 음식과 여성들의 이야기에 주목했습니다. 이 작품을 기획한 장동 콜렉티브는 앞으로도 밥 먹듯이 기억할 수 있는 오월을 꿈꾸며 요리법과 이야기를 계속 수집해 나갈 예정입니다.
프로젝트 면밀은 오월극을 통해 오일팔 민주화운동을 이야기합니다. 오월극은 오일팔 민주화운동의 이야기를 담은 극을 통칭하는 말로 수많은 극단들이 오월 정신을 이어왔고 지금도 이어가고 있습니다. 프로젝트 면밀은 그중 네 개 극단을 직접 만나 인터뷰하고 자료를 수집하여 그 결과를 한 권의 책 다시 광주에 담아냈습니다. 이번 전시에서는 각 극단의 오월극 초연 영상자료도 만날 수 있습니다. 서울기록원의 오일팔 민주화운동 사십 주년 기념 특별전 넘어 넘어 진실을 말하는 용기는 아카이브의 시대적 사명을 위해 기획되었습니다. 아카이브는 박물관이나 도서관과 마찬가지로 인류를 위한 집단적 기억의 수호자 역할을 하는 기관입니다. 그러므로 오일팔 민주화운동이라는 우리의 역사를 기록하는 것은 기억기관인 서울기록원의 권리이자 의무라고 규정지을 수 있겠습니다.